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말씀이 들어갔습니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확인을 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번을 봅니다. 지지, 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우리가 성경 말씀 볼 때 막연히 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공식을 이용해서 봐라. 그래서 하라 말라 명령 공식이 되는 것이고 그 이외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아닌가, 성경 공식이죠. 해서 산자와 죽은 자를 구분해 가지고 내가 산자 쪽을 꼭 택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죽은 자들 그 어떻게 보면 세상 부귀영화 다 누린다 하더라도 그건 영원한 실패자가 되는 것이고, 왜? 지옥 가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성경을 보면서 내가 산자 쪽 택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초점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십이 절 말씀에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거는 이루라 하는 것 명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이루도록 하라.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산자 쪽이 되는 것이죠. 하라니까. 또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이거는 항상 복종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죠. 예. 항상 복종은 되는 것이죠. 내가 믿음 있는 있다 할 것 같으면 성령께서 그렇게 해주심으로써 항상 복종이 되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는 마찬가지죠. 쉬지 말고 기도 마찬가지죠. 인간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은 결국 시간을 초월해서 범사에 모든 육적인 걸 초월해서 감사한다. 영적인 기쁨, 영적인 감사가 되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복종, 이건 인간의 주체인 복종이 아니라 영적인 복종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구원, 천국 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항상 복종하지 않는데 인간의 복종한다 하더라도 뭐 꽤나 하는 것 같아요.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죽은 자가 되는 거. 그 다음에 십삼 절 말씀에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하나님께서 나를 두고서 행하신다? 그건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하시는 거고요. 산자, 산자가 되는 것이고. 근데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 너희 안에서 행하는 이는 사단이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죽은 자가 되는 것이죠. 아무리 행했다 하더라도. 그래, 하나님이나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서도 행함은 볼 수 있는 거죠. 똑같이 보이지만서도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았다. 내가 할 것 같으면 결국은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거니까 그건 바로 외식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말씀을 보면서 산다 죽는다 꼭 구분을 해가지고 산자쪽을 택한다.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일로 칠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이 할 수 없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영이신 성령께서만 하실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인간은 안, 된, 안 된다. 절대 불가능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바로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라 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뭡니까? 기뻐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하라는 안 하게 되고 말하는 하게 되고 막 그러는 것이죠. 인간은 할 수 없는 거. 이와 같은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문제, 육적인 문제도 마찬가지로 어떤 문제든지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공식까지 주셨다. 네. 참 자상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자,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십오 절 말씀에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자, 명령이 아니고 성령이 공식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지 않으시죠. 따라서 이거는 죽은 자가 되는 것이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네. 그 다음에 십육 절 말씀에서 생명의 말씀을 밝혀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 뭡니까? 이와 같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도 그렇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가 되는 것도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바로 문제라 이게 문제. 그럼 이와 같이 영적인 문제나 또는 육적인 문제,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것이죠. 지지문제 공식. 첫 번째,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다. 만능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세상의 왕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다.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죠. 문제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괴로워하면서 빨리 죽으라고 지옥 끌고 가려고요. 그래서 항상 사단은 모든 문제 다 사단. 그래야만 실망에 풀립니다. 두 번째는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이거를 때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아니 저 못된 놈들. 그게 아니에요. 사람이 못된 게 아니라 뭐가 문제냐? 알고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왜 그렇습니까? 원수는 못돼서가 그런 거예요. 본인의 괴롭거든요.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서 부정적인 마음을 주니까 괴로워서 감당 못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불쌍하고 오히려 사랑으로 감싸야 되겠죠. 이와 같이 뭡니까? 뭐가 문제냐? 할 것 같으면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이것이 바로 문제다. 세 번째 답은 뭐냐?
예수님의 답 되시죠. 그래서 다 이루었다 하신 예수님, 이때 다는 영육간의 모든 걸 말합니다. 영육 모두 다. 네. 근데 이 답이 내 거가 되려고 것 같으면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지요. 무관심하고 그냥 믿질 않는다, 거부한다 할 것 같으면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죠. 내가 믿어야만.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갖은 고난을 다 당하신 거 아닙니까? 질병 때문에, 또 저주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죽기까지 한 사실을 내가 믿어야, 그래야 그 답이 내 거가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주님이 다 해놓으셨다 하더라도 그럼 나와 상관없는 것이요. 부모가, 엄마가 뭐 밥을 맛있게 다 해놨는데도 내가 의심을 하고 먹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상관없는 거지. 이와 같이 내가 믿고 그냥 먹으면 되듯이, 그냥 예수님을, 예수님 믿는 믿음, 믿는다 할 것 같으면 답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답은 바로 예수 믿음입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네 번째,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뭐냐? 할 일은 도움을 청해야 되겠죠. 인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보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명령이죠. 산자가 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쉬지 말고 하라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기도는 중요하기 때문에요. 더불어 하더라도 그냥 땜질식이 아니고 부르짖는 기도가 원하시는 것이, 그럼 응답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거 비밀이라는 것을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인간은 성령밖에 안 되고요. 성령께서 나의 간절한 그 마음 믿음을 통해서 도구 삼아 성령께서 해 주셔야 그게 바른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어떤 내용을 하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인 기도를 해야지요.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그런 건 떼쓰는 것이고요. 그래서 뭡니까? 믿음 없는 것, 이게 문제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답을 구해야 되겠죠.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믿음 받을 때까지인데 믿음 받았다는 걸 뭘 알 수 있느냐? 마음의 평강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 그러면 믿음을 받고 얻은 믿음만큼 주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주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얼마든지 들어오시는 것이죠. 단 믿음을 통해서 들어오시는 것이고요. 그만큼 우리 마음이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고 평강이 되는 것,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짓기 때문에 죄를 통해 사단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근심, 걱정, 원망, 불평했던 거 내가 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그렇게 됐던 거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냥. 그래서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그럼 왜 하나님께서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왜 하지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인간이 할 수 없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네, 더불어 삶의 문제를 허락하시는 거 왜 그러시느냐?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믿음 받아 살라고, 믿음 받아 살아야 산자가 돼야 어떻게 됩니까? 심판받을 때 심판을 면해서 주님과 함께 천국 가잖아요. 그 다음에 믿음 받아 살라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산자와 죽은 자 반응이 다른데요. 그러니까 시험 볼 때 열등생, 우등생 문제에 대한 반응이 다른 것처럼 바로 문제에 대한 반응, 죽은 자, 산자 다른데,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뭐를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문제를 보면서 괴로워하는 것이죠. 근심 걱정. 그런데 바로 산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 그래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문제는 괴롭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보니까요, 고통도 사라지는 것이죠. 별 큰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반응이 다르다. 그러니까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뭐를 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산자, 죽은 자 구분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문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죽은 자는요, 죽은 자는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본다 그랬죠. 문제를. 그러면서 뭡니까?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사실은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요. 믿음이 없어 영이 죽었기 때문에 문제를 보면서 그냥 근심 걱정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이요. 그래서 지옥 고통 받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이 문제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믿음 받아서 네, 지옥 가지 말고 금보다 귀한 믿음 받아서 아버지 집에 오라고 사랑의 표현이죠. 반해서 산자는 무엇으로 보느냐? 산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그러나 전혀 다르죠. 그래서 문제, 시험 문제를 보면서 우등생, 열등생 다르듯이 똑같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이와 같이 믿음의 산자가 돼가지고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보는 자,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는 자가 돼갖고 더 뭡니까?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 받는 기회, 구원축복의 통로로 해가지고 믿음을 받아야 되겠죠. 이런 사람 뭡니까? 그냥 세상 살면서 문제까지도 감사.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이죠. 더불어 없네 항상 기뻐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이죠. 왜요? 믿음이 있어 여기 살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항상 지켜주시니까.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별것도 아닌데 괜히 근심 걱정하고요. 그냥, 그냥 할 게 따로 있지요. 왜 근심 걱정 원망 불평하면서 합니까? 하다가 뭐냐 결국은 지옥가 영원히 고통당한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 할 그것은 낫지요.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서 뭐가 중요합니까? 다른 거 다 없다 하더라도 믿음만큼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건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죽지 않고 살아야 되는 거. 살기만 하면 천국 갈 수 있는 것이죠. 천국은 산자만이 가는 나라, 믿음으로, 믿음, 믿음, 믿음으로 가는 나라. 그래서 말씀 많이 안다고 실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혜를 많이 했다 그래가지고 뭡니까? 실적 갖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직분 높다고 직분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들 많이 인정받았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오직 믿음, 오직 생명, 산자만이 가는 나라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볼 때 공식 갖고 산자 죽은 자 구분해가지고요. 그 다음 믿음 받으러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면서 공식까지 주신 것이죠. 얼마나 자상하시고 좋으신 분이십니까? 그 다음에 답원에서요. 믿음 받기 일로 오와 주체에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자, 그럼 믿음 받는 거 가장 중요하지요. 다른 건 못 받는다 하더라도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뭐 그거 못 받는다 하더라도요. 예, 떼돈 받는다 못한다 하더라도 뭡니까? 믿음만큼은 받아야 됩니다. 그냥 그거 같으면은요, 믿음은 금보다 귀한 것이죠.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시간은 금이 다 그러는데요. 평생 삶의 이 시간들을, 삶의 시간을, 평생의 시간을 갖다가, 네, 시간은 금이다 그러는데 금보다 귀한 것이 바로 뭡니까? 믿음이죠. 그래서 금을 평생을 쌓아놓은 사람보다도 믿음 받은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이 영원한 성도가 되는 것이죠. 근데 믿음 받기 일부터 오 오늘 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십칠 절 말씀에서 관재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십니다. 관재라는 것은요, 제물에다가 피를 쏟는 것이요. 포도주를 쏟고 이렇게요. 그러니까 뭡니까? 관 제물에 내 피를 쏟는다 하더라도, 드린다 할지라도 나는 기뻐한다. 대단한 믿음이죠. 그 다음에 또 십팔 절 말씀에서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하라 명령을 시키죠. 산자가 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뭡니까? 나와 함께 기뻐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관절들을 나는 기뻐하는 것도 결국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럼 믿음 받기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내 뜻은 버려 하나님 뜻인 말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영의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는요, 인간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입니다. 심은 대로 걷게 하십니다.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세 번째는요, 인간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간절히 도움을 청하지요. 네 번째는요, 그렇게 해서 충성을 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잘하자. 자유의지로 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하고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간절히 도움을 기도로서 구한다. 네 번째, 그렇게 해서 충성을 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공기를 이미 다 주셔서 내가 마셔야 내 거가 되고요. 그러면 뭡니까? 햇빛도 이미 다 주셔가지고 내가 받아야 내 거가 되듯이요. 결국은 믿음도 다 주신 것입니다. 내가 받으면 내 거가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충성만큼 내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맡은 자의 구하게 충성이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말씀을 볼 때 막연해 보지 마시고 공식을 갖고, 네, 산자 죽은 자 구분해서 산자 쪽을 택하더라도 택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뭡니까? 하고 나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문제 공식을 통해서 진정 산자가 되라고 말씀 선택했다고 내가 산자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산자가 되라고 문제 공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문제가 있다 할 것 같으면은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문제는 믿음 받는 기회였고 축복의 통로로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그 다음 믿음 받기는 첫 번째 선택을 해라. 하나님 말씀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 최선을 다해라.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도움을 청하는 기도로서 간절히 도움을 청하고, 네 번째는요, 충성하면, 충성하면 기도 플러스 최선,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죠. 충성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믿음을 받게 된다. 이와 같이 뭡니까? 우리가 믿음 받는데, 그러니까 내가 믿음 받기 위해서 항상 기뻐하라 할 것 같으면은요, 관절을 들지도 기뻐, 기뻐가 안 되거든요. 나와 기뻐 하라 안 되거든요. 그러나 선택을 해라. 선택하고 어떡합니까? 인간으로 최선을 다해 기뻐하려고 합니다. 네. 근데 그거 갖고는 성의밖에 안 된다. 세 번째, 도움을 청해 기도로서, 네. 도움을 청하는 것이요. 하라고 하신 그분의 도움을 내가 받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충성할 거거든요. 그만큼 충성만큼 믿음 받는다. 공명심 마시고. 이것이 모두 다 믿음을 받아서, 네. 말씀을 통해 산자를 택하시고, 문제를 통해서도 하나님 보면서 믿음 받는 기회 삼아서, 또 뭡니까? 바로 이와 같이 믿음을 받아서 모두 다 영원한 성공자, 천오백 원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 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